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예수님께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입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고백을 하는 것이며 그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요한복음 14장 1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 예수를 믿으라. 믿음의 고백 기도를 하십시오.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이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내 마음에 받아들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의 고백을 드렸다면 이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사십시오. 구원받은 자의 삶은? 구원의 조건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지만 그 결과로서 삶의 변화와 행위가 뒤따르게 됩니다. 참된 믿음은 단순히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고 사람의 가치관과 목적을 변화시킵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삶의 변화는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은 아니지만 내가 정말로 믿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아가듯 그리스도인은 빛의 자녀로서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진실과 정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에베소서 5장 8절 9절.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완벽해지거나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때때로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신자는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을 정당화하지 않고 진심으로 뉘우치며 다시 진실된 삶으로 돌이키려는 끊임없는 노력을 멈추지 않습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한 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구원이란 무엇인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 용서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 땅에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과 함께 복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노력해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